안녕하십니까. 오늘은 7월 22일 성녀 마리아 막달레나 축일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12사도 이외에도 꽤 많았는데 그 가운데에는 여자들도 있었다 하는 복음서의 증언이 있습니다. 당대의 스승들, 곧 랍비들이 여자를 제자로 두지 않았던 것에 비하면 예수님의 태도는 무척 혁신적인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리아 막달레나, 곧 막달라 여자 마리아는 이런 여성 제자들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황금전설이라는 중세 작품이 전하는 마리아 막달레나에 대한 내용을 보면 이 작품은 마리아 막달레나를 라자로와 마르타, 마리아 삼남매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자로 남매의 부모님은 대단히 부유해서 삼남매에게 유산을 물려줄 때 마리아에게 막달라라는 곳에 있는 집을 물려주었고, 그런 연유로 이 마리아가 마리아 막달레나, 곧 막달라 여자 마리아라고 불리게 되었다고 전설은 전합니다. 또 다른 교회 전통은 마리아 막달레나가 예수님께서 일찍이 일곱 마귀를 쫓아내 주신 여자라고도 전합니다. 또 다른 전통은 루카복음에 나오는 죄 많은 여인이 마리아 막달레나와 같은 인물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곧 죄인에서 예수님의 제자로 변모한 사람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이런 내력 때문에 마리아 막달레나를 회개자의 모범으로 보고 마리아 막달레나의 상본을 보면 인생의 덧없음을 깨달았다는 표지로 해골을 보며 명상하는 모습으로 그려지기도 합니다. 이런 전승들을 살펴보면 마리아 막달레나가 예수님께 특별한 애정을 가지게 되었을 법한 충분한 이유가 느껴집니다. 막달라 여자 마리아는 특히 자신의 죄가 얼마나 컸는지 알았고 예수님께서 그 죄를 말끔히 씻어주셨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예수님 곁을 떠날 수 없을 정도로 예수님을 사랑하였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특별히 사랑한 마리아 막달레나는 예수님께서 돌아가시던 순간 그 십자가 밑에도 있었고 예수님의 시신이 안장될 때 무덤 맞은편에 앉아 있었으며 오늘 복음이 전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안장되신 다음에도 묘소를 찾아갔을 정도로 지극히 애정을 표현하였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리아 막달레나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뵙는 장면입니다. 부활한 예수님을 처음으로 뵙는 영광은 12 제자에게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마리아 막달레나의 사랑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으로 만나는 영광은 마리아 막달레나에게 주어졌습니다. 오늘 복음은 이른 새벽의 일이었다, 아직 어두울 때에 라고 시간적인 배경을 밝힙니다. 마리아 막달레나는 그 어떤 제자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 어두운 시간에 홀로 무덤에 갔습니다. 어떤 특별한 이유나 할 일이 있어라기보다 비록 세상을 떠나셨지만 예수님의 곁에 있고 싶어서 갔을 것입니다. 같이 있고 싶어하는 것이 사랑의 표현이라고 흔히 말합니다. 이런 사랑은 주님께 대한 사랑과도 통합니다. 기도의 최고봉을 관상, 곧 하느님을 보고 느끼는 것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주님과 함께 있고자 하는 열망이 뒷받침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리아 막달레나의 예수님 사랑은 아마 처음에는 어떤 특별한 호감 같은 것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면서 계속해서 변모한 막달레나에게 예수님께서는 한 번 더 변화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변화란 예수님 자신에 대한 사랑에서 예수님의 사명을 사랑하는 것을 뜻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리아 막달레나에게 나를 붙잡지 말고 어서 내 형제들을 찾아가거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심부름꾼이 되라는 초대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는 2016년 6월에 마리아 막달레나 기념일을 축일로 승격하시면서 제정하신 감사송에서 주님께서는 동산에서 마리아 막달레나에게 나타나시어 사도들 앞에서 사도 직무의 영예를 주시고 새로운 삶의 기쁜 소식을 세상 끝까지 전하게 하셨나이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교황께서는 마리아 막달레나를 명백하게 사도라고 선포하시지는 않지만 감사송의 내용을 보면 마리아 막달레나를 사도 가운데 하나라고 생각하고 계신 것처럼 보일 정도입니다. 사도행전 1장 15절에서 26절까지의 대목은 비참하게 죽은 유다 이스카리옷의 자리를 채울 새 사도를 뽑는 내용을 전합니다.
이 가운데 1장 21절에서 22절은 사도들이 생각하던 사도의 자격 조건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지내시는 동안 줄곧 우리와 동행한 이들 가운데에서 한 사람이 우리와 함께 예수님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베드로 사도의 이 말씀으로 미루어 보면 사도의 자격은 먼저 첫 번째로 생전에 예수님을 직접 배웠고 또 그분의 제자였을 것. 두 번째 조건은 부활의 증인일 것입니다. 마리아 막달레나야말로 이 조건을 완벽하게 채웁니다. 생전에 예수님과 그 어떤 사람보다도 가까웠을 뿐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장 처음으로 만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세례 성사를 받을 때 아마 다양한 동기가 있었을 것입니다. 또 유아 세례의 경우 세례의 순간은 기억이 나지 않지만 세례 이후에 어떤 계기가 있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 즐거움에 살기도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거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예수님의 사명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사명을 실행할 것을 바라십니다. 마리아 막달레나는 부활의 첫 번째 목격자가 됨으로써 변화를 권고하시는 예수님께 순명하여 다른 제자들에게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마리아 막달레나 성녀를 본받아 우리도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받들어 예수님을 전하는 사도직을 충실히 수행할 결심과 그에 필요한 은혜를 간절히 청해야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